준비 끝났습니다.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목숨을 위하여. 미소라. 송신바람. 이동 중. 실행 중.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내가 필요한가? 명령 대기 중. 록타이. 미소라. 알았다. 실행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내가 돌아왔다. 사칼라타스. 날 환영해라. 이동 중. 내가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실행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신호 수신 중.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신가람 실행 중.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송신가람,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이동 중. 복수를 위하여. 사칼라타스, 내가 돌아왔다. 송신가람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사칼라타스. 송신가람 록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송신가람 미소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날 활용해라. 내 목숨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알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실행 중. 명령 입력. 명령 대기 중. 알았다. 송신가람. 신호 수신 중. 록타이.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명령 입력. 복수를 위하여. 송신바람. 내가 필요한가? 미소라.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복수를 위하여. 알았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송신바람. 복수를 위하여. 명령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활용해라. 나가술. 복수를 위하여. 이동 중. 나가술. 알았다. 날 활용해라. 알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복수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날 활용해라, 이소라. 록타이, 송신바람, 너가술, 송신바람, 실행 중, 이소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송신바람, 명령 입력, 칼라소스, 명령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송신바람. 명령 입력. 이소라. 명령 입력. 이동 중. 복수를 위하여. 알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수를 위하여. 복수를 위하여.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알았다. 실행 중. 나가투. 복수를 위하여. 전투가 널 부른다. 이샤라투스. 알았다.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이소라.